야, 진짜 오늘 미친 차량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제네시스 G80 2.5 블랙 패키지야. 거기에 풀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 가격만 무려 파파파 8,500만 원인데, 야, 이 차량 어떻게 생각해, 재현아?
야, 8,500이요? 국산차가? 야, 그 돈 쓰면 530을 삽니다, 저는 차라리.
530 vs 제네시스 G80 블랙 에디션 한번 비교 한번 해보자. 어때?
아, 대표님, 8,500이면 솔직히 530 타야지. 이게 뭡니까?
근데 얘가 옵션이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블랙 에디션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좀 비싼 건 나도 인정은 해. 근데 진짜 이거는 매니아층이 타는 거야. 이거 너 공도에서 본 적 있어?
솔직히 처음 봤어요, 오늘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매니아분들이 타는 건데 제네시스 로고 하나부터 실내 디자인 마감까지 모든 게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 상남자 조합이야. 진짜 이거는 미쳤어. 전면 잠깐 볼까? 전면에 막 로고 같은 거나 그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어. 근데 사실 530i가 나쁘지는 않아. 근데 530i가 근데 블랙 에디션 이런 건 없잖아. 그냥 530i는 하나로만 쭉 나오고 그냥 강남의 소나타 같기 때문에 사실 유니크한 맛이 없어. 근데 이건 얼마나 유니크해.
아, 그래도 제네시스보단 BM이죠, 대표님.
아, 브랜드 인지도는 사실 BMW가 높은 건 나도 인정하겠어. 근데 사실 제네시스도 이제는 어디 가서 밀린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어. 그리고 또 반대로 야, 블랙 에디션 이거 어디서 보냐고. 어디서도 못 본다니까. 이거 휠을 봤어? 휠? 휠 미쳤다니까. 이거 블랙 휠? 이거? 이거 완전 미쳤어 이거. 그리고 또 좋은 옵션들이 있어. 왜냐면은 뭐 BMW는 뭐 연식 변경하고 차량 가격 올리고 막 하지, 얘는 아직 25년이야. 왠 줄 알아? 25년 물건이 아직 다 안 팔렸어.
잘 안 팔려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좆같은.
근데 BMW 530i 진짜 좋긴 좋아. 근데 BMW 530i도 할인을 분명하게 많이 하지만 이 제네시스 라인업도 지금 판매가 많이 안 돼서 그러는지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 뭐 2.5 같은 경우에는 뭐 300에서 350만 원도 할인이 되고 3.5 같은 경우에는 막 600에서 650만 원까지도 할인되는 차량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런 점들 노리고 사면은 나쁘지는 않지 않나 싶어. 그리고 나도 이거 8,500 주고 사라면은 솔직히 용기는 없긴 하거든. 근데 유니크함에 좀 이런 감성을 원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어. 너는 어떤데?
BM이죠.
알았어.